정말 횡하네요. 서울대, 홍대 스타일. 신도심은 제가 잘 몰라요. <laughs> 좀 끝냅시다. 나 너무 힘들어. 나 진짜 다 얘기했다.
여기는 전에도 와보지 않았나요?
거기만 왔었지. 개통식 하는 개찰구 거기만.
그때 쓰시지 않아요?
저처럼 처음 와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역사 소개도 해드리고 주변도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중간에 아주 아주 중요한 힌트가 나가죠. 이벤트를 위한 힌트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정말 횡하네요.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로 가야 하죠?
서점, 대형 극장.
신도심은 제가 잘 몰라요. <laughs>
저기 주차장이에요.
자전거 주차장? 오, 출입구. 오. 오. 아, 꺾이는구나. 오, 자전거를 얹고? 오, 그래, 그래, 그래. 오, 이렇게 바람 넣는 것도 다 있고, 일 인 전동차, 다목적 보관함. 어, 킥보드 될 수 있는.
지금 저쪽 팔 번하고 삼 번하고 두 군데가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저기다 등록대를 만들어 놨는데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혹시라도 연락이 안 되면은 또 연락을 하셔가지고 주시면 그냥 네, 바로 이렇게 올 수 있도록.
네. 아, 아, 이용 안내가 저기 써있죠. 좋네. 집에서 이렇게 조금 거리 애매하게 떨어진 사람들 자전거 타고 와서 여기다 놓고 그리고 바로 지하철 타면 되겠네.
응. 그치, 그치.
여기 바로 이벤트 힌트. 큐알코드 통해서 접속하시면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하남시 역사에 유일하게 있는 자전거 주차장 많이 이용해 주시고 저희 이벤트에도 많이 참여해 주세요.
미사역에 오면 되게 예쁜 카페랑 맛있는 데랑 막 이런 거 되게 많지 않아요?
오피스텔만 엄청 많은 거. 신도심은 제가 잘 몰라요. <laughs> 미사의 중심, 미사 호수공원입니다. 아이고, 꽃도 피고 오늘 날씨도 좋네. 밤 되면 저 다리도 반짝반짝 빛나고 여기 데이트 코스로 딱 여러분 선크림만 챙겨오세요. <laughs> 햇빛이 너무 좋아. 왠지 자연과 하나 된 느낌?
아우, 높이 있는데? 내 눈높이보다 너무 높은데? 요 뒤쪽에 공원도 아주 한적하고 넓은 데 있고, 시립도서관, 나를도서관도 있고, 그리고 아파트. <laughs> 풍산역의 특징, 썬큰 광장이 밖에 있다고 하는데, 음, 그건 네이버에 <laughs> 좋은 말일걸요? 썬큰 아니 좀 큰. 여기가 어떻게 보면 되게 여유로운 하남 생활의 어떤 중심지 같은 느낌?
절대 사람이 없고 텅 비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난 그런 데가 좋더라. <laughs>
축복받은 내 고장.
이 풍산지구 공원들 이름 특이해요. 여기는 시각, 저 옆에 후각, 저쪽에는 미각공원. <laughs> 코 이렇게 뭐 조형물 같은 게 있었어. 나 그거 공원녹지과 담당자한테 물어봤잖아. 도대체 왜?
아.
저것이 바로 나를 도서관입니다. 책 한 권 빌려다가 나와서 그늘에서 한 바퀴 돌기도 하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 저녁이 되면 호프집에서 <laughs> 오! 전광판 엄청 커. 와우. 지나가면서 멋있다고 막.
목동에서 여기까지 오 호선 타고 왔어요. 여기 출구 주변이랑 역사 내부 거기를 이제 구경하러 왔어요.
서울대 홍대 스타일. <laughs> 하남시청역이지만 하남시청역은 조금 더 가셔야 된다는 거. 멀지 않아요. 한 십 분, 십이 분 걸으시면
여기는 하남시.
저희 육 번 출구 내리면은 덕풍시장 갈 수 있는데 여기가 오 일장이거든요. 사 일, 구 일 날. 사 번 출구 이쪽으로 나가면은 이쪽에 신장시장. 하남시 양대 전통시장이 하남시청역 근처에 자리하고 있어요.
아, 여기 근데 그것도 있잖아요.
어, 문화예술회관.
예술회관.
맞아, 맞아. 문화예술회관, 역사박물관, 그리고 요 앞에는 문화원까지. 그러면은 이 번 출구로. <laughs> 이 번 출구 어디냐?
아직 여기 공사 중이네요.
재개발 중입니다.
했는데?
환경 나눔 장터.
어,
그래서 아나바다 할 그 친구들, 그러니까 뭐 가족 단위, 학생 단위, 뭐 아무나 와가지고 다 등록한 다음에 여기서 자기가 쓰던 거 싸게 팔고 사고.
응, 응. 아.
빨리 코로나 끝나야 그런, 그런 일상들이 회복될 텐데. 음. 실감관이 새로 문을 열었어.
문이 열립니다.
실감관.
옥실의 통로를 산성 같은 행정 기능을 수행했던 것에서 많이 출토되었습니다.
약간 로봇 춤추는 느낌. <laughs> 호이.
아.
나에게 시간을 줘. 와우, 청동가문. 와우, 구간이 너무 많아졌어. <laughs> 와우. 여튼 오 호선의 끝은 하남 검단산역이라는 거. 하남 검단산역에는 하남 애니메이션고가 있죠. 애니고 갤러리전 열리고 있습니다. 아우, 멋져. 와우. 하남시장도 이렇게 그려주지. 사 번 출구로 나가도 하남시청 오실 수 있어요. <laughs>
하남 시청역에는 하남시청이 안내가 안 돼 있던데.
심지어 여기는 있어.
아, 지도에도 있어?
있어. 삼 번 출구로 나가서 다리 건너면 여기 검단산 있어요. 음, 검단산은 직접 오세요. <laughs>
홍어 맛집, 홍어 맛집.
홍어 맛집은 요 라인에, 요 라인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대장정 좀 끝냅시다. <laughs> 나 너무 힘들어.
포메이션에서 그 얘기를 했어야 되나 그럼? 일 번 출구로 나오면 스필과 가까운 경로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아, 딱 보이면 좋은데 안 보인다. 종이라고요. <laughs> 스타필드가 가깝지요? 저기까지 안 가도 충분히 <laughs> 아실 수 있죠? 네. 나 진짜 다 얘기해줬다. <laughs> 다 얘기해줬어.